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삼성전자가 이틀 연속 상승하면서 8만원대에 근접하는 시장 흐름이 나왔습니다. 삼성전자가 급등한 이유, 그리고 삼성 밸류체인에서 묻고 따버갈 종목 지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결국은 이제 그 반등을 하면서 시장의 물꼬를 바꾸고 있습니다. 지수는 이미 이제 이틀 동안 상승하면서 2750선을 회복했고, 삼성전자는 1월달 기록했던 79,800원, 여기 그 79,800원 여기에 근접하는 시장 흐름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결국은 뭐 넘지는 않았지만 시장은 삼성전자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미 이제 뭐 제가 여러 번 강조 드린 사항입니다. 일단 지수가 올라가는데 기본적으로는 뭐 삼성전자가 그 올라가고, 지금 이제 2024년도 그리고 그 CES 이런 쪽 시장 흐름과 HBM에 대한 이런 이야기들을 여러 번에 걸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이제 삼성전자에 대한 것은 삼성전자가 이러한 비전의 제시다 이렇게 해서 주도주의 흐름에서 이야기했고, HBM 이쪽 시장 흐름에서도 결국은 삼성전자가 뭔가 시제품을 내놓아야 되는데 했는데, 자, 이게 시제품은 나오지 않았지만 딱 젠슨황의 그 한마디가 시장의 흐름들을 완전히 딱 물꼬를 바꾸는 여인을 가지고 있었다. 그렇지만 실질적으로는요, 삼성전자가 내부적으로 좋은 시장 흐름이었다는 건 틀림없는 사실이다. 뭐 지금 무엇보다도 이제 그 하이닉스의 어떻게 보면 그 이제 HBM의 어떤 그 주도권을 뺏긴 건 사실이지만, 삼성전자도 나름대로 뭔가를 준비하고 있다는 것이 이번에 나타났고, 이것이 나타나니까 우선적으로 기관, 외국인의 매수 공조가 나왔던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보시고요. 뭐 제가 여기 보시면 그 이제 뭐 미친 분봉 신호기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한테 드렸는데 <laughs> 여러분들 많이 안 보더라고. 그래서 여러분 많이 좀 보셔가지고 열공하시고요. 예, 본론으로 들어가서 삼성전자가 급등한 이유는 저는 세 가지로 보고요. 추가적으로 뭐 지금 수급이나 뭐 실적 이런 것들도 있겠는데, 지금은 삼성전자가 물꼬를 바꿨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이제 이렇게 올랐던 이유를 한번 생각해보고 거기에 걸려서 삼성전자의 value chain을 한번 살펴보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지금 현재 삼성전자의 급등 이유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는 뭐 여러 가지의 어떤 이런 뭐 재료들이 원래 없었던 게 아니에요. 없었던 게 아닌데 제일 지금 부담이 됐던 게 HBM 공급 문제였습니다. 공급 문제였는데 그 이제 HBM3의 공급을 그 이제 젠슨황이 삼성전자 너희들 거 테스트하고 있어. 지금 이제 너희들 거 준비하고 있으니까 준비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딱 하니까 이것은 시장에서 야, 삼성전자가 뭔가 본격적으로 내놓겠구나 이랬는데, 사실은 이제 주총을 앞두고 시장에 어떻게 보면 뭔가를 기다리는데 이 잭슨왕이 불을 붙여준 거죠. 불을 붙여줬는데 그 불을 받고 만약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샀을까요? 이틀 동안 기관의 외국인들이 집중적인 매수, 특히 연기금의 매수들 이런 것들은 여기보다도 모든 게 이제 아, 삼성전자가 뭔가 그 수레바퀴를 굴러가고 있구나, 이것을 줬다는 것이죠. 그래서 첫 번째는 엔비디아의 지금 HBM 이제 공급 준비를 하고 있다는 이 사실이고요. 그 두 번째는 랜드 가격의 상승이에요. 그동안에는 지금 현재 랜드 가격이요, 어떤 걸 중심으로 움직였냐면 랜드는 D램 가격으로 중심으로 움직였단 말이에요. 물론 랜드 가격이요, 그 랜드 가격이 그 작년 4분기에 랜드 가격이 비수기임에도 불구하고 이미 오른 바가 있습니다. 근데 향후에 오를 것이냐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D램 가격이 지금 현재 올랐는데 랜드 가격이 올라야 삼성전자는 마진이 좋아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랜드의 어떤 절대적인 어떤 그 우위를 점하고 있기 때문인데, 그 여기에 이 랜드가 금년도 2024년도 그 기준으로 해서 65%에서 70%까지 상승한다. 이걸 지금 현재 어디에서 내놓았냐면 DS증권에서 지금 보고서가 나왔단 말이에요. DS증권에서 지금 이 D램 가격은 30에서 40%, 30에서 40%가 상승한다. 근데 낸드 가격은 65에서 75%로 여기에 기울기가 급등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역시 랜드의 감산, 그리고 2023년도 4분기에 상승세로 전환했고 본격적으로 그 1, 4분기에 그 20원 5% 정도의 상승을 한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2024년도는 SSD의 수요가 일단 증가할 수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증가한다는 게 이게 상승의 동력이 됐다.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동력은 이거죠. AI 가속 칩 마하를 지금 현재 마하2를 개발했다. 이게 이제 주주총회에서 나온 이야기잖아요. 그리고 어저께 주주총회에서 삼성전자가 자체로 개발한 인공지능 가속기 칩, 이거 내년 초에 출시한다. 그래서 TSMC나 SK하이닉스의 주도권을 내고 고민하던 이 삼성전자가 결국은 이제 그 AI 가속기인 마하 칩을 생산해서 이걸 가지고 본격적으로 뛰어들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현재 일파만파로 커진 거고, 그것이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를 불러일으켰다. 자, 제일 중요한 거는 가격대에도요. 지금 현재 삼성전자가 메리트가 있었단 말이에요. 가격대가 지지부진한 이런 흐름이었어요. 여기 차트를 보시면 삼성전자가 여기 지금 이제 일주간 이게 지금 이번 주 있잖아요. 이번 주 주간을 빼면 그림은 이런 그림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제 1월달 고점 맞고요. 1월달 고점 맞고 이렇게 내려왔단 말이에요. 지금 삼성전자가 이렇게 내려오는 동안에 하이닉스의 움직임은 어땠습니까? 하이닉스는 이렇게 올랐죠. 그런데 이렇게 소외됐다가 지금 재료가 나오니까 이제 기지개를 킨 거잖아요. 이렇게요. 이렇게 킨 거예요. 그러면 지금 현재 시장을 보면 여기에 매수의 시그널이 들어왔죠. 이게 매수 시그널이 들어오면 사실은 이런 자리에서 매수 시그널이 들어오는 거하고 별 차이가 없어요. 이건 들어오면 제 차트에 이게 들어오면 연기금이나 이런 쪽에서 매수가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제 좋은 이런 흐름이라고 봐야 되고, 지금 이제 보고서가 오늘 나왔던 이런 보고서나 이런 것들을 추스려 보니까 결국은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약 한 85,000원이 1차 저항, 2차 저항은 직전의 고점을 넘는 10만 원대를 넘는 이런 시나리오인데, 뭐 분기의 실적이 나오게 되면 속도가 더 붙겠죠. 물론 이제는 삼성전자 그래 지금 현재 뭐 잘하는 것, 삼성전자가 잘하는 걸 보여줄 때이다. 이렇게 보면 삼성전자는 HBM에서도 아니면 지금 현재 삼성전자가 모색하고 있는 AI 반도체, 그리고 이제 가속기 칩 마하, 여기에 대한 이런 기대감이 있고요. 또 삼성전자는 이번에 이제 지금 이제 또 새로운 M&A를 이번에 준비하고 있었다는 거잖아요. 그런 M&A가 현실화되면 자율주행이나 이런 쪽 시장 흐름에서도 여전히 새로운 어떤 흐름이고, 지금 계속 되고 있는 로봇과 관련돼 있는 이런 이야기, 지금 뭔가가 계속 지금 맴돌고 있는데 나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나온다면 속도가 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유추해 볼 때 삼성전자를 내가 사는 입장에서 보면 직전에 고점을 딱 넘는 수준에부터 매물이 또 나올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제는 좀 줍줍하자 그랬는데 하이닉스도 한 번에 오를 때 8%씩 막 이렇게 올라 버리니까 야, 이거 반도체 난리가 났다. 그래서 value chain을 한번 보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이고요. 저는 삼성전자의 좀 전에 급등 이유를 보시면 엔비디아의 HBM을 공급한다는 요게 요 엔비디아에 공급하는 value chain과 낸드 가격이 상승했을 때 수혜를 볼 수 있는 흐름, 가속기 마하 1에 대한 기대감을 총망라했을 때 삼성전자의 value chain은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저는 이제 첫 번째는 동진쎄미켐을 보고 있습니다. 동진쎄미켐. 이번에 동진쎄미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국내 유일무이한 지금 현재 EUV photoresist 생산 업체이죠. 이번에 이제 특히 삼성전자와 함께 이거 미국 텍사스 그 반도체 혁신위원회에 삼성전자하고 지금 현재 동진쎄미켐이 같이 가죠. 그래서 동진쎄미켐에 대한 이런 기대감이 있다. 동진쎄미켐은 실질적으로 실적이 좋고 그랬는데 주가가 움직임이 없었단 말이에요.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뭐 다양하게 있지만 역시 이제 그 이 회사의 어떤 전체의 매출은 반도체용 그 photoresist, 우리는 감각액이라고 하는데 이걸 유일하게 생산하고 국산 생산 업체인데 EUV 공정이 미세화되면 될수록 이거 여기에 대한 어떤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이쪽의 시장이 그 한 1조 5천억 정도가 그 이제 EUV용 그 PR 시장이라고 보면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 이렇게 보겠고요. 두 번째 종목은요, 그 PSK 홀딩스입니다. PSK 홀딩스는 PSK의 모회사죠. 모회사인데 이 회사는 원래 이제 반도체 후공정의 그 reflow 장비를 만들고 Discam 장비를 만드는 회사예요. 그래서 이 회사 같은 경우는 HBM에 들어가는 reflow 장비 이쪽과 그 이제 그 Discam 장비를 만드는데, 그럼 지금 이제 최근 들어와서 시장 흐름에서는 아주 지금 이제 반도체 후공정 섹터에서는 연중 52조 신고가를 냈던 종목이니까 전체에서 굉장히 지금 현재 각광을 받는 종목이다. 단지 그렇게 되다 보니까 뭐 어떤 거예요? 가격의 부담이 있는 거죠. 가격의 부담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회사는 전체 어떤 그 reflow 장비가 차지하는 비중이 앞으로 이제 뭐냐면 2024년도, 2025년도에 그 전체 매출액의 40에서 50%까지 늘어난다고 생각하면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 이렇게 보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제 이 삼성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거는 삼성전자가 지분 투자한 회사입니다. 그 지분 투자한 회사가 바로 이제 원익 IPS죠. 삼성전자가 반도체 회사의 지분 투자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12개 종목인가 되는데, 제가 이것은 지금 현재 이미 그 전부 다 여러분들한테 공개해 드렸고, 혹시라도 지금 이걸 지금 현재 못 보신 분들은 지금 이제 여기다가 올려놨으니, 텔레그램에다 올려놨으니까 텔레그램을 살펴보시고, 텔레그램 주소는 제가 달아놓겠습니다. 밴드에다가 붙여놓겠습니다. 그렇게 보면 이 원익 IPS는 원래 랜드향 ALD 장비 업체이죠. ALD 장비 업체이고 삼성과 수년간 이쪽으로 이제 공략했는데 ALD 장비가 조금 나오는 게 다른 데보다가 처음에 좋았는데 나중에 가면서 성능이 약간 수율이 떨어졌댔어요. 근데 최근에는 이쪽의 시장 흐름에서 상당히 어떻게 보면 향상을 업그레이드 시켜줬고, HBM 장비 있죠. HBM 장비를 국산화해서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작년도 23년도 4분기가 120억 정도가 나왔는데 지금 현재 금년도 2024년도에 대한 이런 기대감이 굉장히 있다. 그래서 반도체에서 시장 흐름은 이제 그 삼성이 가면 얘도 간다. 뭐 동진쎄미켐 말고도 상당히 많이 있지만 이렇게 세 종목을 봤다 이렇게 보고요. 이제 이들 종목들의 움직임을 한번 주봉으로 한번 볼게요. 처음에 이제 그 말씀드렸던 그 PSK 홀딩스는요, 가격이 좀 부담이 돼요. 지금 이제 주봉상으로 5주 연속, 5주 연속인가요? 5주 연속으로 이렇게 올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가격 부담이 있죠. 예, 그렇지만 시장은 이 큰 그림에서는 이렇게 상승하고요. 이렇게 상승하고요. 이렇게 상승하고 이렇게 지었다가 여기를 넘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자리니까 사실은 이 흐름은 여기에만큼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흐름이라고 봐야 되죠. 그래서 가격은 부담이 있지만 트렌드적인 어떤 성향에서는 얘가 앞으로 쭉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특히 지금 엔비디아의 납품이 시작이 됐습니다. 뭐 이렇게 시작하는 순간에 지금 현재 어떻게 보면 좀 더 속도가 날 수 있다. 뭐 이렇게 보겠고요. 저는 단기적으로는 뭐 5만 원 밑에서는 매매하는 건 관계가 없다고 생각하고요. 1차적으로는 지금 현재 거의 그 5만 5천 원 전후에서 이상에서는 좀 부담이 된다. 가격 조율 받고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두 번째 종목은요. 그 동진쎄미켐인데요. 동진쎄미켐은 그 PSK 홀딩스보다 가격 부담은 없어요. 여기를 보세요. 여기를 보면 얘가 국산화 장비 어쩌고 할 때 이때 랠리가 일본 그 국산화 장비 이렇게 얘기할 때 이렇게 올라갔던 종목입니다. 근데 주가가 이렇게 내려왔다가 다시 올랐다가 내렸다가 지금 여기를 보면 이렇게 N자형 상승이죠. 주가의 상승의 첫 출발은 저는 N자형 상승이라고 봐요. N자형 상승이다. 교과서적인 이런 흐름에서도 이렇게 N자형 상승은 지금 현재 이 앞에 이 N자형의 파동과 같은 파동으로 나올 가능성, 그거보다 높게 나올 가능성, 그거보다 적게 나올 가능성, 지금은 같거나 많겠다 이렇게 보면 지금 얘가 내려왔을 때 35,000원대이고 지금 올라갔을 때 지금 현재 15,000원 정도가 올랐던 거단 말이에요. 15,000원 50%가 올랐습니다. 35,000원에서 15,000원 정도 만약에 더, 아니 35,000원에서 50%면 17,000원 정도이죠. 그러면 17,000원이면 지금 이게 얘는 개략적으로 그 63,000원 정도, 63,000원 전후라고 보면 1차적으로는 5만 2, 3천 원에 맞고 한 번 더 올라가는 이런 시나리오라면 이건 가격 부담이 없어서 저는 지금부터라도 줍줍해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다. 특히 이번에 미국 텍사스 반도체 그 혁신위원회에 이제 두 군데가 가는데 하나는 삼성전자, 하나는 지금 현재 그 동진 쎄미켐이란 말이에요. 그렇게 보시면 될 거고요. 마지막에 시장 흐름은 역시 그 지금 이제 가격 부담이 없는 종목은 원익 IPS예요. 이게 ALD 장비 업체로의 어떤 변화가 지금 현재 나오고 삼성전자가 출자했던 이런 회사라는 점을 감안하면 나는 이쪽의 시장 흐름들이 뭔가 지금부터 그림이 좋아질 것 같아. 이게 지금 원익 IPS를 일봉으로 보면요. 이게 지금 다른 거를 다 움직일 때요. 여기 지금 움직였던 게 딱 요때 3월달 지금 딱 한 달이에요. 지금 1월달, 11월 달부터 흐름을 보면 이렇게 계속 내렸단 말이에요. 반대로 다른 것들은 여기 랠리가 굉장히 좋게 나오고 이렇게 나왔다가 이렇게 넘어가는데 지금 이게 1차 랠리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주봉상으로 보면 큰 부담이 없는 자리죠. 지금 부담이 없는 자리에 와 있고 지금 현재 보면 그 4주 연속으로 올라왔다 하지만 여기 1차 상승의 가격을 만들었던 자리요. 여기 있잖아요. 이렇게 랠리를 주고 지금 이렇게 쉬었다가 여기를 이제 왔는데 여기를 넘었지만 여기를 못 넘었죠. 그러니까 얘는 가격적인 메리트가 충분히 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 흐름상으로는 43,000원 전후에서 매도 압력이 조금 있을지 몰라도 1차적으로 이 자리를 넘고 앞봉까지 간다면 얘는 지난번 그 4월 5일 날 그 2020년 그 21년 4월 5일 날 찍었던 고점 여기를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니까 가격적인 부담은 여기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이 밖에도 지금 삼성전자와 연관이 돼 있는 종목군들은 굉장히 많고 삼성전자는 지금 이제 저 반도체라는 게 지금 최근에 시장 흐름에서 보면 AI AI HBM이나 아니면 IP 팹리스 업체, 디자인하우스, 유리기판, 자율주행, 그 다음에 neuromorphic, 그 다음에 NPU, 그리고 레거시 반도체, 중국 반도체 막 이렇게 계속 순환 돌리고 있지만 지금은 바톤을 삼성에서 바톤을 받아왔으니까 삼성과 연관되어 있는 종목 중심으로 시장을 공략하는 게 저는 맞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뭐 여러분들하고 함께 찾아본 이런 흐름들 안에서 또 좋은 수익들이 저는 분명히 날 것 같아. 이렇게 보니까 여러분들 힘내시고 하고 삼성전자가 이제 처음으로 출발했다는 점, 이 점을 꼭 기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시고 또 계속 오신 분들은 야, 방송 지금 제가 막 이렇게 계속 뭔가를 준비해 가지고 많이 하려고 하는데 많이 오지 않으세요. 옆에 있는 분들한테 조금씩 알려줘 가지고 김 대표도 힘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좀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하는 이런 흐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나갈 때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